방위사업청이 수출용 무기체계를 군에서 시범 운용하는 제도를 시행하고 있는데요. 이 제도를 통해 실제 해외 수주 계약이 체결되는 성과를 내기도 했죠. 방위사업청은 이런 성과를 바탕으로 무기체계뿐 아니라 물자와 장비까지 시범 운용을 확대하기로 하고 관련 업체를 모집하기로 했습니다. 오상현 기자의 보도입니다.
대전 유성구에 위치한 한 중소기업. 이 업체는 최근 40mm 고속유탄 전자식 신관을 해외로 수출하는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충격식 신관에 비해 불발 확률은 획기적으로 줄인 반면 잘못 작동됐을 때 터지지 않도록 설계해 사고 가능성은 낮은 제품입니다.
실제로 발사 실험을 하고 데이터를 얻어야 되는데 그것이 일반 민간 업체로서는 대단히 어려운 작업이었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방사청에서 성능지원사업팀에서 이제 적극적으로 도와줬고 대기업과 그다음에 기품원 이런 데 도움을 받아갖고 아주 성공적으로 잘 이루어졌다고 생각합니다.
방위사업청의 적극적인 지원으로 국제 방산전시회에 참여해 실제 계약까지 이루어진 사례로 향후 5년 동안 1,500만에서 1,800만 달러 규모의 수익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1997년부터 착수한 개발이 성과를 거둔 겁니다. 특히 지난해 4월부터 진행해온 수출용 무기체계 군 시범 운용제도에 참여하고 있는 7개 기업 중 6개가 대기업인데 중소기업이 가장 먼저 성과를 냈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대기업, 방산기업 외에는 절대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그리고 실제 실험을 할 수 있는 이런 여건이 되지 않아. 그렇지만 이번에 실험을 할 수 있는 여건이 방사청의 성능지원팀에서 잘 지원해줬고, 그리고 그렇게 데이터를 얻었고, 이 하는 과정에서 우리나라 그 방사청 직원들이 상당히 유능하다 이런 것을 느낄 수가 있었고요.
업체는 제품의 생산과 납품을 위해 직원을 추가로 고용할 예정입니다. 방위사업청의 정책이 수출과 고용 창출로 실현된 겁니다. 방위사업청은 기존에 참여하고 있는 업체뿐 아니라 다른 분야로까지 시범운용 사업을 확대할 계획입니다.
현행 군 시범운용 제도는 무기체계와 그 구성품으로 범위가 한정되어 있습니다. 이번에 법령 개정을 통해서 무기체계는 아니지만 우리 군 전력과 작전에 밀접한 연관이 있는 장비들까지 군 시범운용제도 범위를 확대해서 시행할 예정입니다.
현재 법령 개정 절차를 밟고 있고 이달 말에 발령할 예정입니다. 시범운영에 참여하고자 하는 업체는 4월부터 한국방위산업진흥회를 통해 시범운영에 필요한 계획서 등을 제출하면 됩니다. 방위사업청은 이번 정책 확대 시행으로 우수한 기술 가진 중소기업들의 방산시장 참여 활성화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국방뉴스 오상현입니다.